자, 요것은 이제 그 개흑차 거린이 형님들을 위한 소식입니다. 예, 돈벌이 사냥터를 좀 말씀을 하신 거야. 예, 본 공략에 소개하는 사냥터들 모두 도발부를 사용한 상태로 측정을 했으며 각 사냥터를 비교하는 기준으로 벌이 수준, 시간당 벌여드리는 수입의 총액, 그리고 환전 속도, 드랍한 아이템을 돈으로 바꾸는 데 들어가는 속도, 그리고 사냥 난이도, 사냥하는 데 있어서 난이도, 몰이 여부, 몰이가 얼마나 가능한지에 대한 여부, 총평, 위 기준을 총합하여 사냥터에 대한 총합 설명, 5가지 항목을 나누어 분류해 설명을 해놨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돈벌이 첫 번째 사냥터 알케미스트, 이무기 염라대왕. 백컷 서버와 주작 서버를 제외하면 시간당 가격이 160에서 180, 개당 가격이 160, 180이고 시간당 얼마를 버냐면 1300에서 1500만원. 예, 도시 서버는 2300에서 2500 기준. 왜 도시 서버가 더 높아? 유명 개석이 비싸서? 개당 가격이 세서? 근데 그만큼 클릭을 못해서 저는 도시 서버가 더 낮을 줄 알았는데 시골 서버가 좀 더 시골 서버 낫네. 자, 총평. 알값이 저렴한 시골 준도시 서버는 어쩔 수 없이 노가다를 하는 곳입니다. 알값이 비싼 도시 서버고 또 잡을만한 가치가 있대. 자, 두 번째 돈벌이 황돌 노가다. 귀곡성 2층의 끝에 있는 아마쿠사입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오래 노가다를 뛰었던 곳이기도 합니다. 주요 드라템만 봐도 상당히 사랑스러운 몬스터입니다. 주 수입원은 황색 정계돌, 황룡의 비늘, 중급 정수 세 가지 품목이며, 근데 얘네들 시세 지금 요즘 좀 많이 마탱이 갔어요. 예. 제가 한번 쳐볼까요? 50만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황룡의 비늘 59만원. 요거 시세 많이 올랐네. 120만원이야? 괜찮은데? 그 외 드랍템인 고급 황궁은 유기전 처리를 하시거나 상제 처리, 백색 주술 비법은 상제 처리하시면 됩니다. 다만 황색 전개의 돌은 시세가 변동이 심한 편이기도 하고 아마쿠사라는 몬스터의 필드 개체수가 한 마리뿐이기 때문에 경쟁자가 5명 이상이라면 다른 곳에서 사냥하는 것이 낫습니다. 황돌 시세가 90만원 이상이라면 노가다할 가치가 충분하다고 생각하는 사냥터입니다. 괜찮다. 벌이 수준이 시간당 2천만원이래요. 시간당 2천만원이라는데? 좋은데요? 총평, 사냥하는 유저가 5명 미만이면서 꾸준히 누를 수 있다면 적극 추천합니다. 자, 돈벌이 사냥터 환원 노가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환원은 저는 개인적으로 드랍률에 비해서 환수해오는 시세가 낮아요. 비싸지 않아요. 그래서 좀 비추하는데 한번 볼게요. 환전 속도 보통이고 사냥 난이도 쉽고 몰이 여부는 보통이고 벌이 수준 1100만원. 이거 봐.
좀 약간 애매해. 총평 너무 복불복이 심한 사냥터다. 벌 때는 단가가 높아서 왕창 벌긴 하지만 안 나올 때는 한없이 낮다. 자신의 하루의 운세가 궁금하다면 가서 1시간 정도 사냥해보도록 하자. 자, 돈벌이 사냥터 돈님사. 여기도 이제 옛날에야 좀 많이 좀 시세가 좀 괜찮았는데 요즘에는 좀 마탱이가 좀 많이 가는데 그래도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 이런 분들이 어떤 분들이 아니면 약간 염라대왕 진짜 가기 싫으신 분들, 그런 분들이 가시더라고요. 주 수입원으로는 낡은 비연협객봉, 음양의 거울, 수경석, 용감무쌍, 주술 비법입니다. 환전 속도는 느리고요. 사냥 속도는 쉽고, 그리고 몰이 여부는 보통이나 쉽고, 벌이 수준은 1200에서 1300, 풀 상제 처리 시, 그리고 유기전 판매 시 2300에서 2500만원 정도 번다고 합니다. 예. 유기전 판매 시 2300에서 2500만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 예. 총평, 신흥등급 작을 하기 위해 필수적으로 거쳐가는 쉬움 난이도의 퀘스트 특성상 서버의 인구를 고려하지 않아도 꾸준히 수요가 있다는 장점이 있다. 안 팔려도 상제로 팔아치워 수입을 창출할 수 있다는 것도 역시나 장점. 몽구스의 가죽 벗기기. 주 수입원은 이 사냥터 주 수입원은 몽구스의 가죽, 전사의 문장 두 가지 아이템입니다. 인도 우호도 11 퀘스트 재료죠. 예. 꾸준한 수요가 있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유기전 품목으로서의 가치가 있는 아이템입니다. 환전 속도는 도시 서버 한정이고, 한정이 보통이고 시골 서버의 경우 굉장히 느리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냥 난이도는 쉽고 몰이 여부는 어렵고 벌이 수준은 2,000에서 2,500만원 정도. 예. 이거 개혁차로 됩니까 근데? 아, 체력이 4,000밖에 안 되네. 개혁차로 되겠다. 2,000에서 2,500 많이 버네. 예, 3원급인데 3원급? 근데 대신에 경험치는 쓰레기다. 예. 총평, 수요와 공급을 고려해서 캔다면 챙기기 좋은 사냥터인 것은 분명하나 시골 서버에서는 어렵습니다. 특히나 상제로 처리할 수 있는 안정적인 품목이 없는 게 가장 큰 단점으로 작용하는 사냥터인 건 문제입니다. 다만 몽구스 가죽의 경우 사냥터의 주수입원에 비해서 드랍률이 월등하게 높기 때문에 모으는 재미가 있습니다. 돈벌이 사냥터, 용감무쌍 목탁 만들기, 이게 올 것이 왔다. 올 것이 왔어. 목탁 만들기. 용감무쌍 목탁이 용감무쌍 템 중에서 가장 비싸거나 혹은 좀 탑 안에 들어요. 예. 낡은 제석천 범종 시세가 얼마인지 볼까요? 낡은 제석천 범종을 사서 고고로 만들고 약간 그런 식으로 하거든. 낡은 제석천 범종이 개당 400만원 잡고 있고, 용감무쌍 제석천 범종이 9,500만원. 이게 시세 많이 내려갔네. 요즘에는 몽구스 안 하겠는데? 이게 예전에 했을 때 제가 1,000만원으로 알고 있었는데 시세가 개당 많이 내린 거 아니에요? 400만원이면? 시세 괜찮은 거야?
예전에 고급 22개 질러 2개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이럼에도 어느 정도 주술 수요가 있는데 4대 도시 서버라면, 즉 이제 주작 백호 현무 청룡 서버라면 낡은 범종의 경우 250만원에서 300만원 정도의 고급 범종의 경우 900만원에 달하는 비싼 몸값을 자랑하기 때문에 클릭 전쟁 치르시면서 알이나 혼도를 캐는 것보다 벌이가 괜찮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예. 이거 봐, 900만원이잖아. 고급, 어? 야, 고급 제설주문 1900만원이야? 그러니까 이거를 얻어서 고급으로 만들어서 이걸 팔라고. 환전 속도는 낡은 고급 목탁의 경우 느리다. 완제품이라면 매우 빠르다. 예. 완제품이라면 고급 용감 무탁을 지칭하는 거겠지? 사냥 난이도는 쉽고, 그리고 몰이 여부는 어렵다. 사냥 난이도 쉽대. 한방 컷이야, 한방 컷. 벌이 수준은 1,500에서 2,400만원. 사냥터에 치이기 싫다면, 혹은 클릭 전쟁에 치이기 싫다면 한 번에 대박을 노려보고 싶다면 추천하는 사냥터입니다. 도시 서버라면 굳이 주술까지 안 해도 충분히 수요가 있어서 작정하고 캐기에 나쁘지 않다라고 합니다. 제가 준비해본 사냥터는 여기까지입니다.